딱 팔십 초면 됩니다. 이제부터 추언니가 여러분들의 얼굴을 작아지고 목이 길어지게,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처지지 않는 얼굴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누르시면 십이 년 어려집니다. 안녕하세요, 추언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얼굴을 쑥 뽑아드리러 왔습니다. 제 영상 중에 브이라인 만들기 그리고 업그레이드 버전을 통해서 정말 많은 추블리님들께서 놀랄만한 효과를 보셨다고 하는데요. 정말 저도 놀랍고 기쁩니다. 오늘도 기대하세요. 지금부터 추언니의 팔십 초 얼굴 소멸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스텝 일. 네, 양손을 머리 뒤에 살짝 올려놓으시고 가슴 편 상태에서 그대로 턱을 앞으로, 고개를 아래로 쭉 당겨서 요 뒷목선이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길게 쭉 늘려줄게요. 하나, 둘, 셋. 길게 늘어나는 뒷목선에 승모근에 집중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스텝 이. 이번에는요, 요쪽 방향으로 사십오 도로 숙여주실 거예요. 한 손으로 머리, 한 손으로 어깨. 쭉 반대 방향으로 당겨주시면서 아랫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쭉 길게 뒷 승모근 자락을 이 부분을 길게 늘려주세요. 가슴은 세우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마치 짧은 목을 내가 길게 이렇게 쭉 늘린다고 생각하세요. 늘린다고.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스텝 삼. 이번에는 요 옆목선을 길게 늘리실 거예요. 손 머리 위로 하시고 가슴 펴신 상태에서 배꼽 속 어깨 시작. 양 방향을 쫙 반대 방향으로 늘려주세요. 시작. 하나, 둘, 들이마시세요. 심호흡은 입꼬리 올려주시고 입은 꼭 다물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스텝 사. 이번에는 사선 뒷방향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이마 손 대시고 어깨 대셔서 아랫방향, 윗방향 쭉 사선, 고개 사선 뒤로 쭉 늘려주세요. 입은 꼭 다물어주시고 들이마시면서 후, 네, 이렇게 하면서 흉쇄 유돌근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쭉 하나, 둘, 늘어나는 목선에 집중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이번에는 앞목선을 늘릴 거예요. 한 손으로 턱 밑, 한 손으로 가슴 위에 대시고요. 쭉, 쭉 당기실 거예요. 쭉 늘리실 거예요. 쭉. 네, 이렇게 시작. 입은 꾹 다물어 주시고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아랫방향 쭉 당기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등 곧게 펴세요. 아홉, 열.
후. 스텝 육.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넘어갈 거예요. 턱을 살짝 드시고 손, 머리, 어깨 쭉 당기면서 여기 흉쇄 유돌근 쪽이 늘어날 수 있도록 시작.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펴주세요. 시작. 그대로 들이마시세요. 입, 입은 꾹 다무시고 입꼬리를 올리시면서 코로 들이마시세요. 하나, 가슴은 쭉 부풀려주세요. 하나, 둘, 셋. 늘어나는 여기 흉쇄 유돌근 집중하세요. 다섯, 여섯. 마치 짧아진 목을 길게 늘린다는 생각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천천히. 스텝 칠. 이번에는요, 이쪽 목을 길게 늘릴 거예요. 손 머리 위, 어깨 잡아 늘리세요. 시작. 하나, 입꼬리, 음, 둘, 셋, 코로 들이마시면서 다섯, 여섯, 쭉 길게 일곱, 정말 늘어나요. 그럼 여덟, 아홉, 열. 후. 스텝 팔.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고개를 숙이시면서 뒷목선을 늘려주실 거예요. 손, 머리, 어깨 늘립시다. 시작. 후. 이번에는 후. 고개 숙일 때는 후. 뒷목선을 길게 늘어, 늘어나도록 승모근이 시작. 하나, 가슴은 펴주셔야 돼요. 둘, 셋, 넷. 늘어나는 목선에 집중하시면서 짧은 목선을 늘려라. 그래야 얼굴도 작아지고 얼굴이 리프팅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네, 마지막으로 크게 돌려주실게요. 이때 목선을 길게 의식, 길게 늘어나는 것을 의식하시면서 가슴과 등이 크게 쭉쭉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주세요. 어깨는 올리지 마시고 반대 어깨 힘주지 마세요. 후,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으로 시작. 탁 하고 가슴 펴시고 어깨를 탁 내려주실게요. 운동하실 때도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사항입니다. 어깨 힘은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평상시에도 어깨 힘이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해주세요. 목선이 늘어나고 길어지고 얼굴이 리프팅되고 어깨 통증도 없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하셨어요. 지금까지 추언니의 팔십 초 얼굴 소멸 프로젝트 저와 함께 해보셨는데요. 이 운동을 아침 저녁 두 번씩 꾸준히 해보세요. 한 달이면 당신의 얼굴이 서서히 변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고 댓글도 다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사항 그리고 알고 싶으신 미용 건강 정보 저에게 모두 모두 물어보세요. 제가 모두 알려드릴게요. 거꾸로 가는 시계! 우리 모두 화이팅!